이 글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즐겁고 행복한 크루즈 여행을 사랑하는 가족분들과 자유롭게 다녀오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2025년 11월에 바르셀로나에서 출발하는 정말 특별한 약 450만원으로 여행을 다녀올 수 있는 크루즈 상품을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크루즈 상품은 크루즈를 10번 이상 타신 대표님께서 진행하시는 상품인데요. 정말로 제가 봤을 때 가격이 괜찮게 나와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매하고 어설픈 크루즈 타지 마시고요. 오래된 배, 작은 배 타지 말고 좋은 배로 크루즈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MSC 월드 유로파호입니다. 정말 화려하고 웅장한 위용을 자랑하는 크루즈인데요. 2022년도 12월에 첫 출항을 한 최신식 크루즈고요. 총 15개의 레스토랑이 있고요. 20개 이상의 바와 라운지가 있으며 수영장과 자쿠지, whirlpool이 20개나 되어서 자유롭게 즐길 수가 있고요. 세 가지 워터 슬라이드에 1153석 규모의 메인 공연장이 있으며 카지노와 쇼핑몰, 게임 아케이드가 존재합니다. 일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르셀로나에서 출발을 하고요. 총 일정 8박 10일 코스입니다. 인천에서 출발을 하고 바르셀로나에 도착을 한 이후에 크루즈를 탑승을 하고 마르세유에서 마르세유 대성당, 노틀담 대성당 등 관광을 하고 이탈리아 제노아에 도착을 한 이후에 제노아 투어를 한 다음 로마에서 콜로세움과 스페인 광장, 트레비 분수 등등을 관광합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도시 메시나에 도착을 해서 구경을 하고 정말로 돌아다니면서 걸어다니기에 좋은 몰타에 도착을 하여 발레타 관광을 합니다. 그리고 전일 해상 일정에서 수영을 하고 마음껏 실내 자유시간을 가지면서 실내 시설을 즐기고요. 그리고 크루즈에 하선을 하게 됩니다. 11월 출발은 상대적으로 저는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동일한 코스에 동일한 배 그리고 동일한 서비스를 조금 더 시원한 날씨인 11월에 출발하기 때문에 좀 더 돌아다니기에 좋은 날씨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총 4번의 크루즈를 11월에 2번, 2월에 2번 다녀왔는데 정말 좋았다고 생각하거든요. 가격 정보입니다. 항공권 약 100만원, 카타르 항공을 이용을 하고 크루즈는 발코니 룸으로 약 150만원, 기항지 투어 약 150만원, 기타 비용 약 50만원으로 총 약 450만원에 서부 지중해 크루즈 여행을 다녀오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일반 관광회사의 크루즈 패키지는 650만원 정도 하는데 200만원이나 절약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분이서 가시는 경우에는 800만원을 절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별 혜택으로는 포함사항으로 카타르 항공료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탑승 전에 바르셀로나 호텔 1박 그리고 크루즈 발코니 객실으로 8박이 포함되어 있고 크루즈 내의 모든 식사가 가능하시며 기항지별 관광 투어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MSC 월드 유로파호는 정말로 현 시점에서 가장 큰 크루즈인데요. 이런 기회가 흔치 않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으로 소중한 정보 공유하고 계시는데요. 이곳에도 참여해 주셔서 행복한 크루즈 정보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크루즈 여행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